하은아, 1년 동안 고생 많이 했고 미국에 가서도 하고자 하는 일 잘하고 경험 많이 하는 미국 생활이 됐으면 좋겠어. 언제나 응원할게, 하은아. 화이팅!
은빈아, 아빠다. 1년 동안 고생 너무 많이 했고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미국 가서도 열심히 생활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사귀고 그리고 생활도 잘하면서 특히 이제 교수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하고 서로 의지하면서 잘 지내고 열심히 생활할 수 있길 바래. 건투를 빈다. 사랑해, 은빈아. 화이팅!
아, 우리 영근이 1년 동안 참 고생 많았고 미국에 가서도 몸 건강하게 잘 공부하고 돌아오느라 수고했다, 아들아.
너무 고생 많이 했는데 너의 꿈을 이루는 과정을 아빠가 응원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아마도 잘 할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 너도 우리를 믿어주고 엄마 아빠가 굳건하게 지키고 있을, 이 나라는 지키고 있을 테니까 너는 거기에서 아까 기장님 말씀대로 너의 꿈을 크게 이루고 돌아오기 바란다. 사랑한다, 진아.
어쨌든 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 건강하게 그리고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걸 느끼고 그렇게 왔으면 좋겠다. 어쨌든 힘내고 화이팅!
입학식을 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나서 졸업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아들을 보낸 엄마의 심정, 여기 계신 오늘 졸업식에 참석하신 분들 모두 저와 똑같은 심정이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더 넓은 세계에 가서 각자 자신들이 가진 꿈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을 가졌으면 합니다.
1년 동안 열심히 한 대가를 오늘 받은 것 같습니다. 모두 미국으로 가서 원하던 꿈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미국 가는 것 자체가 실감이 많이 안 났지만 이제 수료식 마치고 나니까 더욱더 실감이 되고 좀 더 미국을 향해서 더 나아가는 기분이라 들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수료식 하게 돼서 정말 기쁘기도 하고 좀 아쉽기도 하고, 네, 정들었던 선생님들이랑 헤어지게 되니까 슬프기도 하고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보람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번 IEA에서 1년 동안 많이 고생을 했는데 이번 수료식을 마치고 진짜 너무 뿌듯한 감정이 느껴졌었어요.
아직까지 미국에 갈 날이 많이 남아가지고 실감이 크게 나진 않는데 그래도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수료해서 되게 뿌듯하네요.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정말 친구들과 많이 영어 공부하게 되고 또 많이 알아가게 되면서 정말 즐거웠던 것 같고, 또한 외국인 선생님들과 많은 얘기를 통해 제 영어 speaking을 늘릴 수 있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미국 가서도 정말 잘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매우 기쁩니다. 지금 매우 기뻐요.
1년 동안 뭐 매일매일 과제도 <laughs> 정말 많았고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결국 1년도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고 저도 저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요. 그리고 친구들 다들 수고했단 말 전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세션 4개를 진행하면서 미국 대학의 어떤 코스 같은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었고 또 미국에 가서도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얻었고요. 계속 IEA 들리면서 선생님들께도 인사드리고 좋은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quite have mixed feelings right now, actually. It's just been 1 year since I have just been here. Well, somewhat happy, somewhat kind of mixed up. Well, and another feeling that it's just the beginning. It's actually quite the beginning, actually. Now I'm having another 4 more years in Florida with both hope, both fear, and Happiness, as always. I just hope I have a really good time in Florida, good studying, having good times with my friends out there. There are 20 more other aviation friends.